네, 발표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크리스마스 캐롤이라는 이야기를 아시나요? 이 이야기의 주인공 스크루지라는 노인은 한평생 오직 돈만을 중시하며 이웃들에게 무관심하고 심지어는 그들을 경멸하고 상처를 주며 살아가다 죽어서 유령들이 이대로 사랑 없이 살아가다가 그에게 어떤 비참한 미래와 초라한 죽음과 끝없는 벌이 내려질지 꿈을 꾸며 사랑이 넘치는 사람으로 환생하는 내용입니다. 이 이야기는 제 삶의 가치관이 잘 녹아내려져 있는 이야기입니다. 저에게 사랑이란 삶의 이유이기 때문입니다. 사랑은 그저 이상적인 감성이나 가족 간의 정을 넘어서서 남들을 위해 희생할 수 있는 넓은 포용력을 가진 마음씨입니다. 악한 것들로 가득 찬 이 세상 속에 현혹되면 남들보다 나의 것을 챙기게 되고 심지어 나의 행복을 위해 남들을 실패로 이끄는 사기꾼들도 있습니다. 이런 세상 속에서 나보다 남들을 위해 나의 시간이나 돈을 쓰고 직접 행하며 노력하는 것, 아무런 존재감 없이 살아가지 않고 나의 존재가 남들에게 꼭 필요한 것, 그것이 저의 삶의 이유입니다. 때문에 저에게 행복이란 사랑이 가득한 하루하루들이 행복이고, 성공이란 사랑을 마음껏 베풀고 그 베푼 사랑을 보답받는 삶이고, 저에게 실패란 훗날 할머니가 되어서 주위를 둘러보았을 때 사랑이 없는 삶이고, 저에게 언어를 디자인, 디자인해야 하는 이유는 사랑을 표현하고 베풀기 위해서입니다. 언어가 없이는 이웃들에게 사랑을 베풀 수도 상담가가 되어 이웃의 마음이 공허한 내담자들을 치유해줄 수도 없습니다. 아무리 나의 커리어를 성공시키기 위해 노력한다 한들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돌아보지 못하고 나의 성공에만 이기적으로 살아왔다면 저의 삶은 무의미할 것입니다. 죽기 전에 나의 삶을 돌아보았을 때 생각나는 단 한 사람이 있다고 해도 저는 아무 미련도 없이 죽음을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저에게 사랑은 삶의 이유입니다. 캠프 때 비전 발표를 하지 않았지만 만들어 놓은 피피티의 미래 나에게 부분에 이런 말을 써놨습니다. 성취의 순간이 오면 그동안 너를 응원해주고 도와주던 이웃들을 꼭, 꼭 잊지 마. 언제나 주변 사람들의 호의와 친절을 당연시하지 말고 작은 배려에도 감사함을 표현하고 보답해. 이 두 문장을 마- 언제나 마음속에 새기며 살아가는 제가 되길 바라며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가슴이 따뜻해지는 어, 민트 같은 예, 태린이의 발표였습니다. 어, 네. 혹시 피드백이나 질문이 있으면 주세요. 자, 경매 들어갑니다. <laughs> 네, 규환이.
좋은 발표 잘 들었습니다. 일단 제가 한 발표와 달리 자신의 삶과 그리고 자신의 비전, 그리고 자신의 미래 모습, 그리고 죽음을 맞이하는 모습까지 다 연관을 지어서 성공, 실패, 행복, 사랑을 재정의하고 그리고 그 정의와 자신의 삶과 비전을 바탕으로 왜 언어를 디자인해야 하는가를 설명하고 발표해서 약간 감성적으로 더 잘 와닿는 발표였다고 생각을 하고요. 예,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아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규한이와 규빈이가 발표한 내용의 글의 어, 어떤 색깔이랑은 되게 많이 다르죠. 그래서 저도 따뜻한, 그러나 민트 같은 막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어, 나만의 어떤 비전과 나의 스토리와 어떤 나의 가치를 잘 오롯이 나만의 언어로 잘 담아내서 발표를 했기 때문에 어, 되게 감동이 있는 그런 발표였습니다. 그리고 어, 태린이의 미래가 막 그려지는 또 글이었어요. 막 상상하게 만드는. 그래서 막, 막 축복하고 싶은, 그래, 그 사랑, 그 행복, 그 성공, 이거 다 누려라. 누렸으면 좋겠다. 아, 그리고 그때 십 년 뒤에, 이십 년 뒤에 그 모습 내가 기대된다. 한번 그때 보자. 다시 만나자. 이런 느낌을 갖게 만드는 굉장히 에너지 가득한 그런 글이었습니다. 혹시 또 피드백이나 질문 있나요? 네, 규빈이.
<clears throat> 네, <clears throat> 제가 아까 사랑이 궁극의 이기심이라고 했는데, 근데 그 사랑을 중심으로 전개를 해나가면서 궁극적으로 이기적이었던 발표가 아니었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이거를 부정적으로 받아들이시면 안 돼요. 제가 얘기하는 궁극의 이기심, 다른 의미이기 때문에. 제가 아까 저도 얘기하고 규환이가 얘기했던 것처럼 결국엔 언어는 상대적이기 때문에 개인 스스로 내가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를 언어를 디자인함으로써 우리가 만들어 나가야 되고, 그리고 그 부분들이 결국에 우리 인생을 하나하나씩 만들어 나가지. 이 사랑, 행복, 성공, 뭐 실패 이런 부분들과 더불어서 여러 가지 가치들, 우리 인생의 필수적인 본질적인 여러 가지 가치들을 우리가 디자인해 나가야 되는데 저희는 뭐라 해야 될까 좀 통섭적인 부분에서 언어를 왜 디자인해야 하는가를 본질적인 의미에서 풀어냈다면 테리는 되게 개인적이었지만 감동적이었던 내가 나의 최우선 가치는 사랑이고 정말 제대로 사랑하기 위해서, 진정으로 사랑하기 위해서 나는 언어를 디자인해야만 한다. 그게 내가 후회하지 않을 수 있는, 내가 죽을 때 맘 편히 눈을 감을 수 있는 그 길이다. 라고 얘기했던 게 굉장히 개인적이었지만, 아까 제가 말했듯이 궁극의 이기심은 궁극의 이타심이기 때문에 궁극적으로 이기적이었지만, 궁극적으로 보면 또 이타적이었던 그런 발표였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좋습니다.